체리툰.
애들 교육이나 똑바로 시키지.
뭐라고요? 이 사기꾼들이?
오늘은 초등학생을 상대로 사기를 친 중국집 얘기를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홉 살 구현수입니다. 최근 동생이랑 황당한 일을 겪었는데요. 부모님이 맞벌이시라 저희끼리 있는 시간이 많았죠. 오늘은 할미표 짜장면 먹방을 할 거예요.
와, 맛있겠다. 형아, 우리 오늘 짜장면 먹으면 안 돼?
형 배달음식 시킬 줄 모르는데.
으앙, 내 짜장, 짜장.
아, 알겠어. 형이 주문해볼게.
아싸. <laughs>
예, 중국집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주문하려고 하는데요.
아, 부모님은 안 계시니?
어, 네.
참나, 바쁘니까 빨리 좀 주문할래?
아, 네.
와, 짜장 유후, 신난다.
저희 짜장면 두 그릇 주세요.
쟁반짜장, 일반 짜장.
네? 무, 무슨 짜장이요?
쟁반짜장은 만 이천 원, 짜장은 오천 원인데 쟁반짜장 시키려고 하는 거지?
그냥 짜장면 두 그릇.
그래, 쟁반짜장 알겠다. 주소는?
어, 여기가... 전 그때까지만 해도 짜장면 이름이 쟁반짜장인 줄 알았어요. 와, 형아, 짜장면 왔나봐. 그러게, 원래 짜장면이 이렇게 오래 걸리나?
이만 사천 원입니... 어?
왜 그러세요?
아니, 집에 너희들밖에 없니?
네.
그럼 너희 둘이서 쟁반짜장 두 그릇을 시켰다고?
그런데요.
형아, 이거 봐.
무슨 일이야? 글쎄, 짜장 크기가 동생만 하지 뭐예요? 남기면 큰일인데.
아, 이거 난감하네. 음.
누구시죠?
엄마 깜짝아! 어, 배달원인데 혹시 어머님 되시나요?
네, 무슨 일이신데요?
아니, 그게 이렇게 저렇게.
아니, 애들이 쟁반짜장 두 그릇을 어떻게 먹어요?
거기 가게 어딥니까?
엄마 아빠는 씩씩 화내시면서 중국집으로 향했죠.
여기 사장이 누굽니까?
예, 예, 무슨 일이시죠?
저희 애들이 여기서 쟁반짜장을 시켰다는데 맞나요?
아, 그 집 부모님이시군요.
두 그릇이나 시켰다는데요.
예, 맞는데요.
애들이 그 정도 양을 못 먹는다는 거 아실 거 아니에요. 이상한 거 못 느꼈어요?
그 집 애들이 잘못 주문한 걸 여기에 와서 행패를 부리시면 안 되죠.
뭐요? 당신이 쟁반짜장 시키도록 유도했잖아!
이거 엄연한 영업방해입니다. 요즘 이런 걸 뭐라 하더라? 맘...
이봐요!
쟁반짜장 시키려고 하는 거지?
어?
그냥 짜장면 두 그릇.
그래, 쟁반짜장.
이럴 줄 알고 평소 애들에게 항상 녹음해두라고 하거든요. 얘들아, 너희끼리만 있을 땐 꼭 이렇게 녹음해야 해. 알겠지?
응, 아빠.
아, 못됐다. 애들을 상대로 저게 무슨 짓이람?
아, 아니야. 오해예요.
하, 앞으로는 양심 있게 장사해요.
다 자업자득인 거지.
그 중국집은 소문이 인터넷으로도 멀리 퍼져서 지금은 파리만 날린다고 해요.
에이, 이게 뭐야!
그날 이후로 엄마 아빠는 일찍 퇴근하시고 저희와 저녁도 먹고 시간을 보내주셨어요.
어리다고 무시하면 안 된다고요. 우리 부끄럽지 않은 어른이 됩시다. 오늘은 한 가족이 무시를 당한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귀여운 자식들이 있는 사십 대 남성입니다. 가족을 무척 아끼지만 평소엔 일 때문에 바빠서 같이 시간을 잘 보내지 못했죠. 그러던 중
아빠, 친구들이 여행 갔다 왔다고 또 자랑했어. 우리도 가면 안 돼?
요 근래 여행을 못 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안 될 거 없지? 우리도 가자!
뭐?
아싸!
저는 오랜만에 휴가를 내서 가족들과 여행을 갔습니다. 비록 엄청 호화로운 여행은 아니었지만 덕분에 가족들과 즐거운 추억을 쌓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집으로 돌아가던 중
아빠, 하루만 더 놀면 안 돼?
우리 공주 아쉽구나. 다음에 또 오자.
여보, 앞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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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갑자기 끼어든 차에 부딪힐 뻔한 겁니다. 으, 아, 얘들아, 여보, 괜찮아? 뭐 하는 거예요? 위험하잖아요.
여, 여보.
뭐? 아저씨 다시 말해봐! 그렇게 끼어들면 어떡해요? 야, 똥차! 차 나와서 얘기해! 말싸움은 점점 격해졌고
그만해. 애들이 무서워하잖아.
알았어. 결국 말리는 아내에 그냥 가려 했으나
아빠!
야, 똥차 어디가! 어? 이 거지들아! 니네 아빠가 무능력해서 이런 거나 모는 거라고!
우리 차 욕하지 마요!
너도 나중에 네 아빠처럼 똥차 몰고 다닐걸? 그만두지 못해요? 왜? 신고라도 하게? 나 돈 많거든. 뭐요?
여보, 제발 가자.
크, 화가 났지만 아이들을 생각해서 빨리 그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어? 저 자식이? 야!
잘 참았어. 어, 저거 좀 봐.
어, 어, 뭐야? 남자는 몇 시간을 더 쫓아오면서 보복했고 으아! 아, 채! 저흰 몸도 마음도 만신창이가 된 채로 집에 왔습니다. 모처럼 갔던 가족여행을 망친 것 같아 속상했는데 응?
아빠, 아빠, 우리 거지야?
난 우리 차 좋은데 그 사람 왜 그런 거야?
애들이 충격 먹었나 봐.
그 후 아들은 의기소침해졌고 딸은 그 남자가 자꾸 꿈에 나온다며 자다 깨 울었습니다. 너무 분하고 답답했던 전 인터넷에 글을 올려 하소연했어요. 그러자 글이 유명해져 곧 뉴스에도 나오자 사람들은 분노하며 그 남자의 신상을 털었는데 알고 보니 한참 어린 이십 대 초반에 카센터의 알바생이었던 겁니다. 몰고 다닌 차도 카센터 손님의 차를 멋대로 훔쳐 탄 거였죠. 뒤늦게 까발려진 사실을 안 진짜 차 주인은 바로 그 남자를 고소했고 결국 벌금을 천만 원이나 물고 카센터에서 잘렸다고 합니다. 그렇게 저희 가족을 거지라고 무시하더니 정작 본인은 범죄자의 빚쟁이가 된 게 정말 어이가 없네요.
진짜 함부로 갑질하면 안 된다니까요. 운전할 땐 서로 조심하고 배려하도록 해요.
오늘은 얼마 전 유명 맛집에 갔다가 겪었던 일을 들려드릴게요. 언니의 강력 추천으로 저희는 티비에 나온 맛집에 가게 되었는데요. 여기 진짜 맛집이야. 우리도 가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당연히 많지. 여긴 최근에 골목 맛집이라는 티비 프로에 나왔거든. 이 집 김치찌개랑 제육볶음이 그렇게 맛있대. 그런데 어? 가게에서 나오는 손님들 표정이 하나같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이때부터 불길한 예감이 저를 엄습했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린 후 겨우 음식점으로 들어갔는데 저희 김치찌개랑 제육볶음 주문할게요.
지금 주문이 밀려서 한 시간 정도 기다리셔야 해요.
네? 너무 오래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그럼 다음에 오세요. 저희도 바쁘거든요.
뭐, 뭐라고요? 저희는 직원의 불친절한 태도에 기분이 나빴지만 참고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주문한 음식 나왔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헉! 음식을 보자마자 저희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김치찌개 두부는 터져 김치찌개 국물과 섞여있고 제육볶음은 양이 쥐똥만큼 나온 거예요. 언니, 이거 음식이 왜 이래? 그러게, 방송이랑 다르네. 에이, 뭐 그래도 맛은 좋겠지. 아, 어, 어, 언니 왜 그래? 제리야, 너도 한 입 먹어봐. 어, 어? 학, 어, 저도 한 입 먹어봤더니 세상에나 비주얼만큼이나 맛도 최악이었어요. 제육볶음은 고기 누린내 때문에 역하고 김치찌개에서는 카레 맛이 나는 거예요. 저기요, 음식에 고기 누린내랑 카레 맛이 너무 심해서 못 먹겠어요.
네.
방송에 나온 것과는 다르잖아요.
이봐요 아가씨.
네, 사장으로 보이는 아저씨가 나타나 언니를 쏘아붙이기 시작했고.
고기 누린내? 참나, 식당 이십 년 하면서 누린내 난다는 소린 처음 들어보네. 먹기 싫으면 돈 내고 나가요. 남의 장사 망치지 말고.
뭐라고요? 사장님, 장사 이따위로 할 거예요?
이따위? 어린 것이 버르장머리 없게.
분위기가 안 좋아지던 찰나.
어, 천종원이다.
어?
응?
세상에, 진짜 천종원 씨가 가게에 나타났지 뭐예요?
아, 아니 선생님, 여긴 어쩐 일이십니까?
요즘 에스엔에스에 사장님 가게 평판이 말이 아니어유. 질이 확 떨어졌다고 소문이 나슈.
갑자기 들이닥친 골목 맛집 제작진에 사장은 적잖게 당황했고
응? 퇴, 퇴! 이게 뭐예요? 내가 언제 이렇게 가르쳤슈? 사장님 이런 식으로 장사하면 손님들 다 떠나가유.
아이고 죄송합니다.
천종원에게 혼나고 이미지가 실추된 가게는 뒤늦게 수습하듯 에스엔에스에 사과문을 올렸지만 대중들의 반응은 좋지 않았고 결국 손님들의 발길이 끊겼다고 하네요. 그러게, 평소에 잘하지. 오늘은 새언니의 거짓말 때문에 고민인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여성입니다. 저에겐 위로 오빠가 한 명이 있는데 오빠는 학창시절 게임도 안 하고 아이돌에도 관심 없고 오로지 공부만 했던 공부벌레였어요. 덕분에 우수한 성적으로 의대를 졸업해 대학병원 의사가 되었죠. 그런 완벽한 오빠에게도 한 가지 단점이 있었는데 여자를 너무 모른다는 거예요. 답답해하던 엄마의 등쌀에 못 이겨 결혼정보 회사에 등록하고 거기서 매칭해준 여자분을 만나게 됐죠.
저기 혹시 호구남 씨?
네.
안녕하세요. 김미영이라고 해요.
명품 가방과 명품 옷을 걸친 화려한 외모의 새언니를 보고 첫눈에 반한 오빠는 그날 바로 사귀게 됐답니다.
아,
골프와 요가 등 취미에 아낌없이 투자하며 자기 관리를 하는 새언니를 보고 오빠는 라고 생각했대요.
와, 멋지다.
게다가
전 제일 잘 나가 대학교를 졸업했고 지금은 오 년째 외국계 기업을 다니고 있죠. 팀장이라 연봉만 삼억 원 정도 받는답니다. 저희 부모님은 뭐 강남에 건물 여러 채 갖고 계세요.
아,
새언니가 맘에 쏙 든 오빠는 사귄 지 한 달도 안 돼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을 올린 뒤 며칠 후 어?
으어.
오빠, 웬일이야?
동생아, 나 어떡하냐? 와이프가 나한테 거짓말했어.
뭐? 알고 보니 새언니의 화려한 모습은 전부 다 거짓이었던 거예요. 제일 잘 나가 대학이 아니라 제일 못 나가 대학을 나왔고 외국계 기업의 연봉 삼억도 뻥이고 사실 무직이었대요. 새언니가 입던 옷도 다 빚내서 샀던 거였고 새언니 부모님도 다 돈 받고 연기한 연기자였죠. 게다가 새언니는 이미 두 번이나 이혼 경력이 있는 이혼녀였다는데.
나 그 여자랑 도저히 못 살겠어. 이미 결혼식까지 올렸는데 어떡하니?
다행히 혼인신고 전이어서 오빠는 결혼을 취소했고 새언니한테서 도망칠 수 있었답니다.
호구남 씨!
결혼식 비용으로 수천만 원을 쓰긴 했지만 그래도 결혼 안 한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